자, 이번에는 마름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그림의 사각형이 바로 마름모인데요. 수학적으로 마름모의 정의는요, 바로 네 변의, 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, 얘를 우리는 마름모라고 합니다. 길이가 모두 같아요. 자, 그럼 이 마름모도 평행사변형의 한 종류입니다. 그래서 평행사변형이 가지고 있는 성질은 모두 다 가지고 있어요. 여기에 추가적으로 마름모만 더 가지고 있는 성질이 어떤 게 있냐면요, 바로 두 개의 대각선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, 또 하나는 이렇게. 자, 두 대각선을 그어보면 어떻게 만나냐면요, 일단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중점이 일치하겠죠. 그래서 이 길이 각각 같고요. 여기 길이 각각 같은데 여기까지는 평행사변형이 가지고 있는 성질입니다. 여기 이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마름모만 더 가지고 있는 성질은요, 바로 두 대각선이 직각으로 만납니다. 이것이 마름모가 가지고 있는 성질이에요. 그래서 어, 한 대각선은요, 다른 대각선을 어떻게 한다? 수직 이등분시킨다. 이렇게 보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마름모를 이제 정리를 좀 해보면, 마름모는 바로 네 변의 길이가 같은 사각형, 얘를 마름모라고 하고요. 다음 마름모의 성질은요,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. 중요한 내용이고요. 다음에 얘를 기호로 나타내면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서 또 추가적으로 마름모도 평행사변형이라고 했잖아요. 그래서 평행사변형인 성질을 다 가지고 있는데 어떤 사각형이 평행사변형입니다. 평행사변형인데 어떤 조건이 추가가 되면 얘는 마름모가 또 되는 거거든요. 이 내용을 좀 알아보겠습니다. 자, 일단 평행사변형의 상태에서, 자, 평행사변형의 상태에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마름모다 그랬어요. 이웃하는 두 변이 어디냐 하면 옆에 붙어있는 변입니다. 바로 얘와 얘를 이웃하는 두 변이라고 하죠. 마주보는 변은 우린 대변이라고 하잖아요. 옆에 있는 변을 이웃하는 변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평행사변형인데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얘는 마름모가 된다, 이런 얘기고요. 다음 두 번째 내용은 또 평행사변형인데 두 대각선이 직교, 수직으로 만납니다. 즉 평행사변형인데 두 대각선을 그어봤더니 얘가 이게 수직으로 만났어. 그럼 얘는 또 마름모가 된다, 이런 얘기입니다.
자, 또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자, 다음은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서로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, 이런 내용인 거거든요. 이를 설명하는 과정입니다. 또 빈칸을 채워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여기 마름모가 있습니다. 네 변의 길이가 같겠죠? 이 상태에서 대각선 두 개를 그었습니다. 그러면 역시 마름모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두 대각선의 중점이 이렇게 일치하거든요. 그래서 길이가 각각 비오, 에이오, 비오, 씨오, 디오가 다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볼 겁니다. 여기서 누굴 볼 거냐면, 자, 삼각형 에이비오 얘하고요. 삼각형 또 하나는 에이디오, 이렇게 두 개의 삼각형을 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두 삼각형은요, 합동이거든요. 무슨 합동인지 알아봅시다. 자, 두 삼각형 에이비, 에이디 길이 같죠. 그리고 비오, 디오 길이 같고요. 에이오는 공통이죠. 세 변의 길이가 각각 같네요. 그래서 이런 합동을 우리는 S, S, S 합동이라고 하죠. 그럼 합동이기 때문에 자, 대응하는 두 각이 어디냐면 얘와 얘가 대응하는 두 각이니까 크기가 같아요. 그런데 이 두 개의 각은요, 더하면 백팔십 도가 나오잖아요. 백팔십 도가 나오기 때문에 반반 나누니까 구십 도란 얘기죠. 그래서 아, 두 대각선이 이렇게 직각으로 만나는구나, 이런 얘기입니다. 그러면 평행사변형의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또 대각선이 또 이등분 하잖아요. 그래서 어, 마름모의 두 대각선은 다른 것을 수직 이등분한다, 이런 결론이 나오죠. 그래서 에이씨의 길이와 수직이 내는 바로 선분 비디. 자, 이렇게 빈칸을 채울 수 있습니다.